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시작을 한번 해볼까요?
네.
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킬링타임의 치트키, 치트키TV입니다. 오늘은 킹시국 방구석 인터뷰, 방터뷰 제1화입니다. 첫 번째 게스트는 바로 짱구 유튜버계 조상님, 우리 애니 영화 속 소름 돋는 비밀 top 5. <laughs> 안녕하세요, 요구르트? 예, 빠퀴님입니다.
대망의 짱구 속에서 누구 얘 이름은 코난 사신이죠.
어렸을 때부터 재밌게 보던 스폰지밥.
혹시 모르시는 분들 계실 수 있으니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는 이제 빠퀴라는 유튜버이고요. 유튜버에 빠퀴를 검색하시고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
네. 아, 좋습니다.
네, 그런데 홍보는 하지 말고.
<laughs> 아, 좋습니다. 일단 봐라.
<laughs> 예.
내가 누군지 궁금하면 일단 봐라. 아, 근데 빠퀴님 제가 알기로는 약간 그 베일에 쌓여 계세요.
저는 이제, 네.
좀 이렇게 생방송 잘 안 하시고 나레이션 말고 실제 목소리를 이번에 처음 듣거든요, 제가.
예.
아, 근데 실제 목소리가 아닌데요?
그래서 좀 다들 깨실까봐.
훨씬 좋으신 것 같은데요?
<laughs> 아, 진짜요?
네, 실제 목소리 훨씬 좋으세요.
<laughs>
그리고 노래도 이렇게 제가 잘 듣고 있거든요, 노래.
예.
노래도 부르셨잖아요. 이게 아예 작곡을 다 하셨잖아요.
네네네. 예, 예.
그 아득히. 네, 첫 번째 코너가 며칠 전에 커뮤니티에서 구독자분들한테 질문을 받았었어요. 일단 첫 번째 질문 한번 받아보도록 할게요. 자, 왜 이름이 빠퀴인가요?
네. <laughs>
네.
제 이름이 박휘로 시작하거든요.
아, 바퀴.
그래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별명이 빠퀴였어요.
네.
유치원 때부터 이제 별명이 빠퀴, 빠퀴 아니면 이제 바퀴벌레, 어디서 바퀴벌레 튀어나오면 이제 빠퀴 잡아라 하고서 밟고 요런 좀, 예.
바퀴. 처음에는 <laughs> 처음에는 바퀴벌레 바퀴인 줄 알았거든요, 저도.
설마 이제 제가 그래도 소중한 유튜브를 시작하는데 바퀴벌레를 <laughs> 잡지는 않았고.
그쵸. 자, 어떤 계기로 짱구 유튜버가 되셨는지 궁금하다고 해요. 저도 이거 궁금합니다, 좀. 네.
제가 이제 원래 회사원이었는데 원래부터 이제 좀 짱구를 엄청 좋아했었어요.
네네. 네네.
근데 이제 처음부터 이제 짱구로 해서 짱구 유튜버가 되려고 했던 건 아니고, 제가 영화도 좋아하니까 영화도 해볼까 뭐 해볼까 해서 채널을 좀 top 5로 잡아가지고 이것저것 이제 소개를 하자 했는데 두 번째 영상이 이제 짱구였거든요.
네.
근데 그게 처음부터 잘 돼가지고, 예, 예, 그냥 막 30만 회인가?
아, 처음부터? 그냥 처음부터 조회수가 막 이렇게 떡상을 하셨나요?
그냥 일주일 만에 막 이렇게 나와서, 그래가지고, 첫 영상은 이제 그 작권이 때문에 삭제했는데요.
30만. 첫 영상이 혹시 뭐였죠? 네네.
<laughs>
킹작권. 아, 킹작권 저도 공감합니다.
킹작권,
원래가 그리고 짱구 덕후이셨던 거죠? 짱구 유튜브 하기 전부터.
네, 원래 좀 회사에서도 좀 막 정신병자 소리 들을 정도로 책상도 짱구 피규어로 막 갖다 놓고 막 옷에 막 짱구 배지 달고 다니고 하니까 좀, 아, 예, 예.
아, 현실에서도 그러셨구나. 아, 저는 살짝 부끄러워가지고 현실에서는 짱구 그거 못 그랬었거든요.
<laughs>
<laughs> 가볍게 오늘 저녁 뭐 드셨죠?
아직 저녁 시간이 안 돼가지고, 예, 지금 저한테는 아침 시간이거든요.
네. 그쵸? <laughs> 저희 유튜버들이 여러분들 이게 지금 촬영 시간이 오후 6시긴 한데 유튜버들이 보통 패턴이 반대예요.
<laughs> 네, 저도 이제 꼭두 새벽같이 일어나가지고 한 두세 시쯤 아침은 이제 이거 끝나고 먹으려고요.
<laughs> 그쵸? 꼭두새벽같이. 아, 저는 이제 브런치로다가 고급지게 저는 바지락 칼국수 고급지게 먹고 왔습니다.
네.
저는.
오.
아유, 또, <laughs> 어, 야, 와, 무리하셨네.
<laughs> 저 일찍 일어나가지고 오늘 한 오후 한 3시쯤 일어났어요. 오늘 일찍 일어나가지고 오늘 인터뷰가 잡혀 있었기 때문에 좀 무리해서 일찍 일어났습니다.
<laughs>
<laughs> 자, 다음 질문. 자, 서로가 유튜브 구독을 했나요? 또 많이 보시나요? 이렇게 여쭤보시는데 혹시 제 유튜브 좀 보시나요?
보죠. 예, 자주 봅니다.
보죠. 아, 저희가 또 빠퀴님 자주 보죠. 많이 보죠. 예.
아, 예.
빠야호! <laughs> 네. 아, 그리고 실제로 만난 적은 아직 없어요. 예, 실제로 만난 적은 없고.
예.
근데 제가 또 킹시국이 좀 끝나면은 같이 촬영을 좀 해볼 생각이에요. 제가 혼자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제가 카메라 들고 바로 쳐들어가겠습니다.
아, 좋죠. 예.
빠퀴님. 예.
예.
아, 브이로그 딱대 하고 바로 쳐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빠퀴님. 예. 다음 질문은 그 브이로그 말고 입술 뽀뽀 딱대랍니다. 저희한테. 가장 결혼하고 싶은 캐릭터와 가장 하기 싫은 캐릭터 이렇게 궁금하다는데요? 네.
저는 흰둥이.
흰둥이랑 가장 결혼을 하고 싶다고요?
예. 어차피 결혼 못하는 건 마찬가지니까, 그중에서는 흰둥이가 제 가족적이고 좋을 것 같아요.
아, 와, 나 야, 머리가 띵한데? 야, 내가 대본을 살짝 러프하게 짰었는데 분명히 온양 뭐 그런 걸로 예상하고 대본을 짰거든요?
아, 진짜요? 네.
흰둥이랑 결혼한다. 이건 진짜, 와, 잠깐만. 실장님 망했습니다. <laughs> 이건 진짜 예상도 못했던, 상상도 못한 답변인데?
아, 근데 어렸을 때는 흰둥이랑 가장 결혼하고 싶었을 것 같은데, 지금 잠깐 이제 좀 현실적으로 생각해 보니까 수지랑 해야 될 것
예. 네네. 네. 아, 수지.
같아요.
근데 수지라고 하면은 조금 논란이 조금 있지 않을까요?
돈이 많으니까.
<laughs> 아직,
흰둥이.
어른이 된 수지.
흰둥이, 흰둥이.
어른이 된 수지라고 하면 되겠죠?
아, 맞아, 맞아. 어, 네.
<laughs> 아, 능력은 수지인데. 그쵸, 그쵸.
어, 맞아.
다음 질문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짱구 만화, 극장판 다 합해서 하루만 살아보고 싶은 인물은 누가 있을까요?
보고, 예.
예.
수지.
아, 저도인데! 저도 수지였는데.
<laughs>
이거 딱 보고 수지죠. 요건 수지. 왜 수지?
예.
이유 혹시.
아, 요즘 또 경제도 어렵고, <laughs> 공부하고 막 할 때가 되니까.
아, 너무, 아니, 형님! 아, 우리 빠퀴 형님.
<laughs> 아니, 이거는 제 잘못이 아니라 이건 사회가 이렇게 만들었어요.
<laughs> 너무 현실적이잖아. 갑자기 시사.
예. 아, 이게 뭐 집 한 채 있으면은 수지처럼 뭐, 예, 그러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이 몇 번 했죠.
<laughs> 아, 그쵸. 저는 개인적으로 하루 동안 수지가 되면은 유튜브 CEO를 찾아갈 거예요.
예.
유튜브 그 수잔 CEO 누님을, 수시 누님이라고 있거든요.
오,
누님을 찾아가가지고 돈 주면서 이제 치트키TV 홍보 오지게 때리고, 그러고 나서 이제 치디파이 돼야죠.
예, 예, 예.
이제 1억 구독자 1억 명 모아가지고 이제 Hello bros, my name is 치디파이.
<laughs>
혹시 잘 때 짱구 잠옷 입고 주무시나요?
어우, 당연하고요.
아, 정말요?
그, 사실 그 짱구 잠옷을 제가 만들었어요.
네. 네네. 아, 진짜요?
왜?
나 이거 몰랐어. 아, 나 이거 진짜 뒷광고 아니에요? <laughs> 아, 나 진짜 몰랐어.
예. 아, 옛날에 이제 맨 처음 이제 짱구 개발할 때 의료계에서는 이제 거의 처음으로 콜라보를 했었거든요.
저도, 예.
짱구로는 제대로 한 거.
아.
그때 이제 좀 초대박이 터져가지고
지금도 혹시 판매를 하고 계신가요?
아, 예, 아, 이거 제가 하는 게 아니고, 저희 회사에서 이제 제가 이제 그, 예, 상품 기획자 겸 마케터여서 그걸 이제 개발을 했었는데, 콜라보로.
네네. 아, 회사에서. 네. 혹시 뭐 홍보 같은 거를 할까요? 아니면은 그런 건 괜찮으신가요?
아, 예, 안 해, 이제 퇴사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그 에서 파니까,
좋습니다. 아, 파는 게 그게 빠퀴님이 하신 건가요?
아, 예, 예. 그래서 그,
와, 대박. 의외의 답변이었는데? <laughs> 누가 보면 짠 줄 알겠어.
예. <laughs> 아니, 어차피 이제 저는 뒷광고를 할 일이 없기 때문에, 퇴사해서.
<laughs> 예, 어쨌든 다, 예. 아, 그쵸. 퇴사하기 때문에, 예.
<laughs>
무슨 이득도 돌아가지 않습니다. 저희는 홍보도 안 할 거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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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
알아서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아, 좋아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가장 기억에 남는 짱구 극장판. 저는 아무래도 그 짱구 극장판 리뷰를 위주로 많이 했었는데, 우리 빠퀴님은 또 짱구 극장판을 위주로 하진 않으셨어요.
예, 음,
에피소드를 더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는.
예,
그래서 극장판을 혹시 다 보셨나요, 많이?
다 봤고요.
아, 싹 다 보셨나요, 그냥?
그, 예.
혹시 그러면은 가장 기억에 남았다, 가장 좋았다 하는 극장판이 있을까요?
저는 그냥 무조건 원탑으로는 그 어른 제국이었어요.
아, 저도 어른제국의 역습입니다.
예. <laughs> 아, 뭔가 이게 사람 뭉클하게 하는 뭔가가 있어요.
예, 그쵸. 히로시의 그거, 그쵸.
아, 예, 그 장면은 진짜 너무, 너무 좋아요.
레전드죠.
<laughs> 예.
이거 개봉했을 때 나 태어난 사람들이 벌써 20살, 21살 막 이렇게 됐대요.
아유, 그 세상에 어떻게 되려고, 예.
<laughs> 이제 신형만이란 얘기를 하면 어떤 얘기를 할 거냐라는 이제 질문을 해주셨는데, 신형만이랑 얘기를 혹시 나눈다면은 뭐 어떤 얘기를 하고 싶은지 그런 게 혹시 있을까요?
음. 아, 너 부럽다 하고, 언제 어떻게, 왜, 그, 도쿄 근교에다가 집을 어떻게 그렇게 야무지게 장만을 해가지고 어렸을 때, 지금 집값 얼마 올랐냐.
부럽다. 왜 부럽죠? 예. 아, 너무 사회에 찌드셨어.
<laughs> 그러니까, 차는 얼마냐.
아, 집값이 얼마 올랐냐?
야, 예,
그쵸, 도쿄라 그러면 서울보다 집값이 비싸다고 알고 있는데, 아, 청약 조건이 되냐?
예, 뭐 청약 조건은 되냐. 예, 아마 지금 아마 그 자녀가 이자녀여가지고 아마 점수 높을 것 같은데 한번 노려보지 않겠냐.
아, 참.
뭐 요런 얘기 하겠죠?
이게 찐 30대의 바이브인 것인가?
예.
저는 약간 뭉클한 그림 기대했거든요. 여기서 히로시의 회상 딱 BGM 깔면서 뭉클한 그림을 기대했는데.
아니, 아니요, 아니요. 이거는 확실한 게 짱구 아빠는 행복한 사람이에요.
네. 아, 그쵸. 근데 짱구 아빠 사실 행복한 사람이죠.
예. 뭉클한 게 이제 저고.
아, 그쵸.
<laughs>
20, 30대를 지금 현재 20, 30대 살아가는 분들이 뭉클한 거고, 우리 너무 힘들어, 지금.
어, 맞아, 맞아. <laughs> 예.
<laughs> 집도 못 사.
짱구 아빠는 완전 지금 집도 있지, 자식 있지.
저 지금 6평 원룸에서 방송하고 있거든요.
음. 아이, 그러니까, 예.
아, 감성적으로 간다면은 약간 저는 그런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뭔가 이렇게 어렸을 때는 그냥 왜 그런지 이해가 안 됐었거든요. 왜 이렇게 발냄새 괴물이고 왜 여자를 저렇게 좋아하지?
음,
그랬는데, 아, 이제 다 이해가 가요.
예.
<laughs>
<laughs> 이제 다 이해가 갑니다.
겪어봤으니까 회사 생활을 엄청 오랫동안 해왔으니까 뭔가 이제 발냄새라든가 이제 끝나고서 이제 축 처져가지고 들어오는 것 보면은 이제 너무 공감되더라고요.
아, 그쵸, 또. 네. 네. 그쵸. 네.
맥주 한 캔에 막 하시고.
맞아요.
저도 이제 이게 짱구 아빠의 영향으로 집에 와가지고 이제 한 캔씩 마시는 게 좀 막 엄청 저도 인생의 낙이었죠.
있는 게. 아. 킹시국 끝나면은 저와 이제 한 잔 해도 좋을 것 같은데요?
예. 아, 좋죠. 예.
<laughs> 네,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오슈타 이런 거 아세요 혹시? 제 유행어가 있는데 이제 약간 오슈타 혹시 가능할까요?
아는데,
약간 어우조 다람쥐라고 해서 이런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어,
어우조터나 이런 거 같이 해주시면은 그랜절 받겠다고.
예.
강의를 한번 해드려도 될까요 근데?
아, 예. 네네네.
네, 제가 강의를 해드리면은 먼저 이렇게 상상을 좀 하셔야 돼요. 짱아가 온양 그 덥석 그 장면 <laughs> 기억하세요?
아, 예.
아, 예, 그 장면을 자, 눈을 감아보시고 제가 시범 보여드릴게요.
<laughs>
자, 눈 감아보시고.
예. 예.
자, 짱아가 이제 온양한테 안겨있다가, 자, 잡습니다. 자, 잡아요. 이제 하나, 자, 하나, 둘.
<laughs>
오, 좋다.
어, 어, 좋다.
아, 좋습니다.
<laughs>
<laughs> 아, 귀여우시다.
아, 귀여워.
아, 귀여우시다.
다람쥐.
이쯤에서 어쨌든 우리 치트키TV에서 항상 Q&A를 하면은 진짜 맨날 물어보시는, 여쭤보시는 진짜 짓궂은 질문들이 있어요.
<laughs> 예. 아, 오펜무?
오펜무! 우리 빠퀴님 사상 초유의 오펜무. 혹시 답변 가능하신가요?
아, 예, 아, 이거 좀 뭐, 좀 징그럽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네. 예. 짱구의 그 속옷을 입으신 건가요?
예.
아.
짱구 속옷, 집에 다 짱구 속옷.
야, 그 짱구 속옷도 많이 있지 않나요? 근데 액션 가면 박혀있는 것도 있고.
아, 그냥 여러 종류별로 해가지고, 그거 짱구 속옷 입고, 짱구 속옷 입고, 예, 짱구 자마.
네. 네. 혹시, 아, 여기까지 들어가면 좀 실례일 수도 있겠지만, 요거 조금, 이런 질문 조금 실례일 수도 있겠지만, 혹시 삼각인가 사각인가?
<laughs> 아, 사각, 사각.
아, 사각!
<laughs>
아, 다행이네. 아, 그래. 아, 네, 짱구 속옷 하면 삼각밖에 생각이 안 나가지고, 오펜무 질문 답변 중에 가장 디테일했어요.
아니, 아니. <laughs> 예. 아, 밑에였어요?
예, 가장 디테일했어요.
아,
다음 질문 조금 맵습니다. 예, 핑박이 엉덩이 대원장.
아, 그, <laughs> 저는, <laughs>
아, 정말 속상하네요. 아, 진짜 빠퀴님한테 저희 시청자분들의 민낯을. 아, 요거, 이제,
저는 원장 선생님 있죠.
아, 원장 선생님 좋아해요? 좋아하세요?
아, 예.
원장 빵댕이 저 개인적으로 좀 안 좋아하는데. 빠퀴님은 순한 맛으로 안녕하세요 요구르트? 이거랑 이제 반갑습니 다람쥐?
요구르트? 예.
다리미? 이렇게 하시잖아요.
예. 예.
저희는 이제 아니죠. 저희는 이제 안녕하세요 요망한 핑빡이 빵댕이?
예. 오, 좋다.
약간 이런 식으로.
어.
<laughs> 반갑습니 다부진 원장 빵댕이?
<laughs>
여기까지가 제가 이제 준비한 이제 질문 받아보는 코너 이제 마치도록 할 텐데.
아, 아, 그래도 치트키님이 멀쩡한 걸로, 그나마 멀쩡한 것들로 골라주셨구나.
네네. 그쵸. 그쵸. 많이, 많이, 많이 순한 맛으로 골랐어요.
<laughs>
진짜 센 거 많았거든요.
아, 전 댓글창 잠깐 봤는데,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잠깐 닫았거든요.
많았는데. 네. 아, 약간 처음부터 그러면은 하다가 도망가실 것 같아가지고.
<laughs>
제가 <laughs> 두 번째 코너가 준비되어 있는데 두 번째 코너는 우리 디실장님이 난입을 하셔가지고 이제 게임을, 예, 갑자기 난입하셔가지고 게임을 진행을 할 거예요.
예.
네.
짜잔.
<laughs> 뭐야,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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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지금 두 분이 짱구 유튜버라길래 제가 사실 여기 사이에서 뭘 껴가지고 뭘 어떻게 할까 하다가 그러면은 내가 이 두 분한테 한번 도전해보자 해서 제가 문제를 좀 준비를 했습니다.
네.
아닙니다.
아, nice! Nice!
<laughs>
Nice!
자, 아닙니다.
무조건이지.
정답!
아.
오케이. 정답!
정답, 정답! 아!
오케이.
맞아. 지드래곤이라 그랬었어.
바로 알고 계시.
아, 권지용이라고. 맞아, 이거 빠퀴님 영상에서 봤었나?